네, 안녕하세요. 도사 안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항타기 및 항발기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 왜 그랬냐면 이제 개정된 것 중에 안 나온 게 항타기, 항발기밖에 없어요. 굴착기는 나왔었고, 그죠? 그리고 항타기도 음, 최근에 연속해서 그 넘어가는 사고들, 전도 사고들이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중요하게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이백칠 조 보겠습니다. 조립 해체 시 점검사항에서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점검사항이 또 일곱 가지가 나와요. 뭐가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항타기 또는 항발기를 조립하거나 해체하는 경우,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준수사항과 점검사항이 다릅니다. 준수사항과 점검사항이 달라요. 이제 감이 오시죠? 준수사항은 지켜야 되는 거, 점검사항은 작업하기 전에 확인해야 되는 거. 이렇게 구분해서 보시면 돼요. 요 기준규칙 암기할 때 가장 어렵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점검사항은 뭔지, 준수사항은 뭔지, 확인사항은 뭔지, 고려사항은 뭔지 다 비슷한 얘기 아닌가. 이게 현장에서 근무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어, 말의 어폐상, 아, 요거는 작업 전에 우리 점검할 때 쓰는 거구나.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작업 중에 준수되는, 준수되고 있는지, 잘 지켜지고 있는지 보는 거구나 라는 감이 오실 텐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나 비전공자 같은 분들은 같은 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구분을 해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준수사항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지켜야 하는 거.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사용되는 권상기에 쐐기장치 또는 역회전 방지용 브레이크를 부착할 것. 그리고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권상기가 들리거나 미끄러지는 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설치할 것. 그 밖에 조립 해체에 필요한 사항은 제조사에서 정한 설치 해체 작업 설명서에 따를 것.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쇠들제, 이렇게 보시면 되죠. 쇠들제. 음. 이해 안 되는 건 그냥 외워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강의를, 강의라고 하기도 좀 뭐하지만 요 내용을 같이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오신 분들이 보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항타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왜 이런 조치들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내용들은 조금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입문 강의랑 심화 강의를, 어, 보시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업주는 해서 점검사항 한번 보겠습니다. 본체의 연결부의 풀림 또는 손상 유무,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 및 이상 유무, 권상장치의 브레이크 및 쐐기 장치의 기능의 이상 유무, 권상기의 설치 상태 및 이상 유무, 리더의 버팀 방법 및 고정 상태의 이상 유무, 그리고 본체 부속장치 및 부속품의 강도가 적합한지의 여부, 그리고 본체 부속장치 및 부속품의 심한 손상, 마모, 변형, 부식이 있는지 여부. 이거는 같은 얘기 같은데 두 개를 나눠놨어요. 그죠? 하나는 강도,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손변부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이거 외울 때는 그래도 그림을 한번 그리면서 외우시면 어떨까 싶어요. 항타기를 기역을 크게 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궤도를 하나 그려주시고요. 보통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여기 와이어로프로 이렇게 연결돼서 요 끝에 드럼이라는 드럼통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이어로프를 풀거나 아니면 당기거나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건데, 이게 반대로 풀려서 여기에 있는 걸 뭐라고 해요? 해머라고 하는데, 해머가 우리가 원치 않을 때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맞으면 그냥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기에는 역회전 방지 장치가 설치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준수사항에도 보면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점검사항에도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 항타기는 부품이 들어와요. 부품, 부재, 부재 형태로 들어와서 현장 조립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결부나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 조립하는 능력치에 따라서 잘 조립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연결부의 풀림 또는 손상의 유무는 점검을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풀려 있거나 이상 상태가 발생이 되면 즉시 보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면 가장 쉽습니다. 연결부의 풀림 또는 손상의 유무, 그리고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의 이상 유무. 도르래는 여기에 달려 있고요. 얘는 드럼이라고 했어요. 그럼 요거 뭐예요? 그냥 부착 상태 잘 붙어 있는지 보는 거죠. 부착. 그리고 브레이크 및 쐐기 장치 요거 이상 유무. 그리고 권상기의 설치 상태의 이상 유무. 요 권상기 들어 올리는 권상기겠죠. 그래서 여기를 사 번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리더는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더 요게 오 번, 그리고 강도가 육 번, 칠 번이 손변부 해서 연결부 부착 상태, 그리고 브레이크 쐐기 장치, 권상기, 리더, 강도, 손상, 변형, 부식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럼 뭐예요? 연부, 부권, 다시 하겠습니다. 연부부 권리 강손, 이렇게 또 알고 계시면 좋겠죠. 연부부 권리 강손, 연부부 권리 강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요 내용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 넘어가서 무너짐의 방지 보겠습니다. 항타기가 이제 사고가 났다라는 뉴스를 보게 되면 큰 리더의 붐, 붐대라고 하는 것이 어디를 덮쳐 있어요. 외벽을 덮쳤다거나 건, 그 주변에 있는 건축물을 덮쳤다거나 그런 사고들이 많죠. 왜요? 엄청 크기 때문에. 또는 도로를 덮친다거나, 최근에 뭐 지하철 공사하는 현장들이 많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여기가 이제 수원인데 수원에도 지하철 공사하는 공-, 곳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안산 쪽으로 넘어가는 신안산선이라고 하죠. 의왕 쪽에서도 계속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도로 중간중간에 항타기가 많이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게 됐는데, 그게 넘어지면 어디로 넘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그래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 무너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준수사항 다섯 가지, 이것도 필수 암기사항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연약한 지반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아웃트리거, 받침 등 지지구조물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깔판, 받침목 등을 사용할 것. 이 호 시설 또는 가설물 등에 설치하는 경우 그 내력을 확인하고 내력이 부족하면 내력을 보강할 것. 삼 호 아웃트리거, 받침 등 지지구조물이 미끄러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말뚝 또는 쐐기 등을 사용하여 해당 지지구조물을 고정시킬 것. 사 호 궤도 또는 차로 이동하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대해서는 불시에 이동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레일 클램프 및 쐐기 등으로 고정시킬 것. 자, 오 호 상단 부분은 버팀대, 버팀줄로 고정을 시키고 하단 부분은 견고한 버팀 말뚝 또는 철골 등으로 고정시킬 것. 그래서 저는 연약한 지반과 깔판 받침목 이렇게 체크를 했고요. 시설 또는 가설물 하는 경우에는 내력 보강, 아웃트리거 받침 등 지지 구조물이 미끄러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말뚝 쐐기 해서 말쇠 이렇게 외웠습니다. 말쇠다 말쇠. 그리고 궤도 또는 차로 이동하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대해서는 불시 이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레일 클램프, 쐐기 등으로 고정시킬 것. 상단 부분은 버팀대, 버팀줄로 고정하고 하단 부분은 버팀 말뚝, 철골 등으로 고정시킬 것. 이렇게 해서 어, 통째로 외우시면 돼요. 제가 이걸 외워보니까 처음에는 어, 글자만 보고 외우려고 하고 그림을 그려보고 해도 몇 시간 걸렸어요. 하루 종일 이것만 외웠었던 겨-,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루 종일 걸려서 이거를 외워놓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항타기 항발기가 재밌어졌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안 외워지니까 나중에 외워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끝까지 못 외웁니다. 안 외워지는 것부터 지금 차례대로 외우고 계셔야 돼요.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반복해서 들으세요. 연약한 지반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아웃트리거 받침 등 지지구조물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깔판 받침목 등을 사용할 것. 시설 또는 가설물 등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내력을 확인하고 내력이 부족하면 그 내력을 보강할 것. 삼 호 아웃트리거 받침 등 지지구조물이 미끄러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말뚝 또는 쐐기 등을 사용하여 해당 지지구조물을 고정시킬 것. 궤도 또는 차로 이동하는 항타기, 항발기에 대해서는 불시에 이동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레일 클램프 및 쐐기 등으로 고정시킬 것. 그 상단 부분은 버팀대 버팀줄로 고정하여 안정시키고 그 하단 부분은 견고한 버팀 말뚝 또는 철골 등으로 고정시킬 것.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이백십 조 이음매가 있는 권상용 와이어로프 사용 금지해서 육십삼 조 제일 항 일 호 어떤 내용이었죠? 이음매가 있는 것, 꼬인 것, 심하게 변형, 손상, 부식된 것, 그리고 소손의 수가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 지름의 감소가 칠 퍼센트, 공칭 지름의 칠 퍼센트 이상 초과하여 감소한 것, 그리고 열에 의해 절단된 것, 이런 게 있었죠. 그래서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요? 외울 때는 이소공 꼬심열 이렇게 외우시라고 했죠. 이건 이제 다 외우셨겠다, 그죠? 음, 됐고, 항타기 또는 항발기 권상용 와이어로프의 안전계수가 오 이상이어야 한다. 넘어가겠습니다. 권상용 와이어로프의 길이 등에서 사업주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권상용 와이어로프를 사용하는 경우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준수해야 한다. 자, 요것도 주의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권상용 와이어로프 요 앞에를 보겠습니다. 먼저. 그쵸? 권상용 와이어로프는 다 똑같아요. 그죠? 권상용 와이어로프는 추 또는 해머가 최저의 위치에 있을 때 또는 널 말뚝을 빼내기 시작할 때를 기준으로 권상장치의 드럼에 적어도 이 회 감기고 남을 수 있는 충분한 길이일 것. 권상용 와이어로프는 권상장치의 드럼에 클램프, 클립 등을 사용하여 견고하게 고정할 것. 권상용 와이어로프에서 추 해머 등과의 연결은 클램프, 클립 등을 사용하여 견고하게 연결할 것. 이호 삼호의 클램프, 클립 등은 한국산업표준의 제품이거나 한국산업표준이 없는 제품의 경우에는 이에 준하는 규격을 갖춘 제품을 사용할 것. 그래서, 어, 키워드를 보면은 최저의 위치나 널말뚝을 빼내기 시작할 때가 뭐예요? 최저의 위치죠. 그 기준으로, 어, 이 회 감기고 남을 수 있는 충분한 길이일 것. 너무 짱짱하면은 힘을 계속 받잖아요. 그러니까 여유를 두고 감아라, 그 얘기입니다. 아시죠? 그리고 드럼에는 어떻게 해요?
클램프, 클립 등을 사용해서 견고하게 고정을 해야 되고요. 추 해머 등과의 연결도 마찬가지로 클램프, 클립 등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클램프, 클립 등은 한국산업표준 제품이어야 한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내용은 없었습니다. 넘어가서 널 말뚝 등과의 연결. 사업주는 항발기의 권상용 와이어로프, 도르래 등은 충분한 강도가 있는 샤클 고정철물 등을 사용하여 말뚝, 널 말뚝 등과 연결시켜야 한다. 도르래의 부착 등. 사업주는 항타기나 항발기에 도르래나 도르래 뭉치를 부착하는 경우에는 부착부가 받는 하중에 의하여 파괴될 우려가 없는 브라켓, 샤클 및 와이어로프 등으로 견고하게 부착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의 권상장치의 드럼 축과 권상장치로부터 첫 번째 도르래의 축 간의 거리를 권상장치 드럼 폭의 열다섯 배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도르래는 권상장치의 드럼 중심을 지나야 하며 축과 수직면상에 있어야 한다. 항타기나 항발기 구조상 권상용 와이어로프가 꼬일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이 항과 삼 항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꼬이지 않게 관리하면은 요거는 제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르래를 부착할 때 이 하중이 도르래가 그래서 여기로 와이어로프가 이렇게 지나갈 거잖아요. 근데 힘을 이쪽으로 받는다 그러면 일로 넘어가겠죠? 이쪽으로 받으면 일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중심축에 중심에 맞게끔 잘 설치를 해라. 그 얘기를 풀어서 서놓은 거예요. 부착부가 받는 하중에 의해서 파괴될 우려가 없는 브라켓 샤클을 이용을 해야 되고, 그죠? 그래서 드럼 축, 드럼은 더 크겠죠? 이게 감겨 있으니까 이렇게 감겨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도르래, 작은 도르래와 이쪽으로 당겨지면 일로 넘어갈 것이고 이쪽으로 당겨지면 일로 넘어가니 가운데 축에 맞춰서 설치를 해야 되고, 이 간격 도르래와 첫 번째 도르래와 축 간의 거리를 권상장치 드럼폭, 이 폭이 예를 들어서 일 미터라고 해볼게요. 그럼 요 사이에 열다섯 배 이상이니까 십오 미터 이상으로 하라는 얘기죠. 별 내용 없습니다. 음, 그리고 중심을 지나야 되고 수직면상에 있어야 된다. 그게 가장 구조적으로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업주는 압축 공기를 동력원으로 하는 항타기나 항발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압축 공기를 동력원으로 어, 각 호의 사항을 준수해야 한다. 해머의 운동에 의하여 공기 호스와 해머의 접속부가 파손되거나 벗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그 접속부가 아닌 부위를 선정하여 공기 호스를 해머에 고정시킬 것. 그러니까 압축 공기를 동력원으로 사용한다는 거는 무슨 얘기예요? 공압 밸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콤프레셔가 있어야 될 거고, 콤프레셔에 연결된 이 공기 호스가 있어야겠죠.
아마 피브이씨일 겁니다. 약간 고무 비슷한 재질인데 피브이씨인지 피인지는 모르겠지만 피는 아니에요. 어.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이제 깨지기 쉽고요. 여름에는 늘어져서 이 찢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접속부가 파손되거나 벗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해머의 운동이 어, 간섭이 없는 곳에다가 고정을 시켜야 되고, 공기를 차단하는 장치를 해머의 운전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할 것. 그럼 운전자가 있는 위치가 어디예요? 운전석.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뭐 이해는 다 되시죠? 그래서 공기 호스가 깨지지 않게 되는 거, 그리고 쉽게 조작할 수 있는 거, 파손주의, 쉽게 조작, 이 정도로 키워드 잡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 나올까 싶지만 이런 게 치사하게 또 나오면 파손주의 생각하고 쉽게 조작 생각하면은 어려울 건 또 없습니다. 그죠? 자, 사업주는 항타기나 항발기의 권상장치에 드럼에 권상용 와이어로프가 꼬인 경우에는 와이어로프에 하중을 걸어서는 안 된다. 당연한 소리죠. 와이어로프가 꼬인 경우에는 폐기 기준에 적합하기 때문에 어, 하중 걸어서는 다 터진다. 그리고 사업주는 항타기나 항발기의 권상장치에 하중을 건 상태로 정지하여 두는 경우에는 쐐기장치 또는 역회전 방지용 브레이크를 사용하여 제동하는 등 확실히 정지시켜 두어야 한다. 그리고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굴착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삼 간 굴착기. 굴착기는 한번 출제가 됐었고 논술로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뭐 나온다라고 하면 단답형으로 나올 수는 있겠다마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출제된 게 요 충돌 위험 방지 조치 요거 적는 거랑 인양시의 준수사항 요거 내용이 나왔었죠. 음, 그래서 가볍게 읽어보겠습니다. 어려운 내용 없기 때문에. 이제 충돌 위험 방지 조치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뭐 컨텐츠랍시고 게임한 거에 보면 이제 굴착기를 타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터파기 작업을 제가 해봤는데 하필 궤도를 빌려가지고 예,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아, 그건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게임은 공부도 하셔야 되고, 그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와이파이 이슈가 있어서 잠시, 어, 시간을 좀 채우려고 그렇게 한 거였고요. 그래서 요 안에서 보니까 작업하는 사람 입장이 돼서 이 내부 영상을 보니까 시야가 이쪽은 아예 안 보여요. 이 옆쪽은 기계 때문에 이 붐이 있고 이 포크가 있는 곳 이쪽은 안 보이고요. 이쪽은 보이긴 하지만 이 룸미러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시야가 굉장히 좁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작업장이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굴착기가 여기 있으면 운전자에서 시야가 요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이쪽은 아예 안 보여요. 근데 굴착기의 특성이 붐이 회전을 하죠. 이, 여기가 선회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요 뒤에 있는 작업자가 이 급회전에 의해서 이 굴착기 붐에 그냥 맞아서 사망하는 사고도 많고, 부딪히거나 충돌되거나 끼어가지고 사망하는 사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후방을 잘 관리하는 것이 굴착기 작업하면서 안전을 최대한 지킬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신호수라든지, 어, 작업 지휘자라든지 이런 분들도 최소한 이 작업 붐대로 최소한 이 미터 이상은 이격된 공간에서 조금 작업을 지휘해 주셔야 되는데, 너무 여기 옆에 붙어가지고 알짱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알짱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냥 뭐 이거는 뭐 사고 났을 때 끽 소리도 못합니다, 진짜. 그죠? 그래서 후방을 잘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를 일단은 인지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사업주는 굴착기에 사람이 부딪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후사경과 후방 영상 표시 장치 등 굴착기를 운전하는 사람이 좌우 및 후방을 확인할 수 있는 장치를 굴착기에 갖춰둬야 하겠죠. 사업주는 굴착기로 작업을 하기 전에 후사경과 후방 영상 표시 장치 등 부착 상태와 작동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그래서 제가 요거 시뮬레이션 하면서 타자마자 뭘 찾아요? 후사경이랑 후방 영상 표시 장치 있는지 찾습니다. 그게 이제 저같이, 어, 뭐 공부로 배웠던, 현장에서 깨우쳤던, 어떻게 해요? 습관화를 만들어야 한다. 습관화. 그래서 어찌 보면 당연한 거 아니야? 안 하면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문화를 <laughs> 만들고 가스라이팅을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좌석 안전띠의 착용. 마찬가지로 이 굴착기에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 굴착기 밖으로 뛰어내리다가 깔리는 사고가 있어요. 근데 이 톤 자체가 엄청 무겁잖아요. 그쵸? 삼 더블이라고 하면 뭐라고 하죠? 삼 더블? 그럼 한 삼 점 오 톤 정도 되는 거예요. 삼 점 오 톤이 내 몸을 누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만 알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굴착기 안에 안전띠를 매고 안에서 넘어지더라도 가볍게 그냥 타박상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어, 숨을 못 쉬는 순간적인 충격을 받느냐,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기계, 장비 타는 사람들은 좌석 안전띠 착용해야 한다. 사업주는 착용하도록 시켜야 되고 운전하는 사람은 착용해야 한다. 그쵸? 잠금 장치의 체결 보겠습니다. 사업주는 굴착기 퀵 커플러에 버킷, 브레이커, clamshell 등 작업장치를 장착 또는 교환하는 경우에는 안전핀 등 잠금 장치를 체결하고 이를 확인해야 한다. 그래서 최근에 현장에서는 이 안전핀 예, 끝에다가 이렇게 꼬리표를 달아서 잘 장착이 돼 있는지 멀리서도 확인이 될 수 있게끔 이런 조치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인양 작업 시 조치, 이제 굴착기가 워낙에 힘도 좋고 어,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게 선택 작업 장치 뭐예요? 퀵 coupler를 사용해서 어, 인양 작업도 할 수 있고 뭐 지게차가 하는 작업들도 요즘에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하중을 다루는 중량물을 취급하는 작업을 할 때 그냥 하면 안 돼요. 그냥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굴착기에 퀵 coupler 또는 작업 장치에 달기구가 부착되어 있는 등 인양 작업이 가능하도록 제작된 기계일 것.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래서 제가 어, 굴착기다 하고 <laughs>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굴착기다 하면서 이제 뛰어가요. 가장 먼저 본 게 뭐였어요? 그쵸, 훅 해지 장치. 깜짝 놀랐습니다. 게임에 이게 반영이 돼 있다라는 거는, 아, 그러니까 외국 게임이잖아요. 미국 게임인지 외국 게임인지 어디 게임인지 모르지만 우리나라 게임은 아닐 거잖아요. 우리나라의 관심은 다 pay to win 이런 게임 만들고 있을 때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아, 얼마나 뭐 완벽하겠어 했는데 정말로 이렇게 후크에 해지 장치가 달려 있으니까 어, 저도 놀랬고 그 게임을 만드신 분들도 관찰력이 대단하다 음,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됐든 여기다가 이렇게 와이어로프를 매든 샤크를 매든 멜 거 아니에요. 그때 이 해지 장치가 없으면 쏙 빠져나오니까 그 해지 장치가 무조건 있는 거, 훅이라든지 걸쇠 이런 것들이 가능해야 되겠죠. 그래서 인양 작업이 가능하도록 훅이나 걸쇠 등이 일단은 부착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어디에? 퀵 coupler에. 그리고 굴착기 제조사에서 정한 정격 하중이 확인돼야 돼요. 뭐 삼 더블유라든지 육 더블유라든지, 그죠? 그리고 달기구에 해지 장치가 사용되는 등 중량물의 낙하 우려가 없을 것. 그래서 뭐예요? 퀵 coupler 정격 하중 해지 장치 이렇게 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사업주는 굴착기를 사용하여 인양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준수해야 한다. 이거는 제사인 지정 이렇게 한번 외워놓고 어, 까먹으셔도 돼요. 시험장 가니까 이게 이것만 생각나더라고요. 제사인 지정. <laughs> 근데 어, 다 썼습니다. 신기하게도 제조사에서 정한 설명서에 따라서 인양을 해야 되고 사람을 지정해서 신호하게 되고 인양물과 근로자가 충돌, 접촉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서는 출입금지시키고 집안에 침하할 우려가 없고 평평한 장소에서 작업을 해야 되고요. 인양 대상 화물의 무게는 정격 하중을 초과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제사인 지정으로 이렇게 외우시면 어떠실까 싶어요. 근데 이게 가장 저는 좋더라고요. 아직도 안 까먹고 그때 한번 외우고 안 봤었는데도 기억이 남는 거 보면 음, 이런 식으로 암기하시는 게 조금 효과적이다라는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인양 작업 시 와이어로프 달기구의 사용에 관해서는 백육십삼 조부터 백칠십사 조, 백칠십 조까지의 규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와이어로프 폐기 기준, 뭐 달기구 폐기 기준 이런 내용들 겹쳐서 나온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항타기랑 굴착기, 우리 건설 쪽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어, 또 사고 바-, 비율도 굉장히 높은 기계이기 때문에 이 안전보건 규칙에 유일하게 나와 있는, 어, 또 건설 기계죠. 그래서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게 좋겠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서 오늘은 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